입이라도 뻥끗대요. <laughs>
티아라 효민 투표, 엑스파이브 설우 투표, 원투싱 준수.
제작진들 아차 싶을 거예요. 가뜩이나 아, 준수
무대 위에서 미친 존재감 뽐내는 우월한 목소리의 소유자 준수. 외국인들도 반한 준수의 보이스.
나는 드릴 것도 없어요. 오직 그대 사랑하는 마음 하나뿐 위해 살리라.
가요계 대모도 감탄한 목소리. 이 목소리의 매력 한도 끝도 없다. 장시간 고음 셔틀에도 안정적인 성능.
얘기 안 해요? 대단하더라고요. 춤추면서도 라이브가.
동요마저 고급스럽게 포장하는 예술적 보이스.
우리 JJYJ 준수군 대단했습니다. 정말 뺏고 싶어요.
약속할게요. 더 이상의 눈물은 없을 거란 걸.
어쩜 저렇게 다 잘하냐 진짜.
무반주에서 더 빛나는 실력. 돌발 사고에도 끄떡없는 퍼펙트한 보이스. 완전 무결 노래 능력자. 슈퍼보이스 준수 삼 위.